클래식 오픈을 10여일 앞두고 12장의 스크린샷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일단 서먼 몬스터의 보스 drop에 대한 의문을 해소하듯 ghast 무리에게서 서먼 몬스터 마법서가 drop되는 스크린샷이 공개되었죠. 이로 인해 많은 유저들이 우려하던 것 중 하나는 확실하게 해소된 모습입니다. bugbear를 사먹고 경험치를 올리던 시절을 연상케 하는 스크린샷도 추가되었는데 이게 가능하다면 summon의 가치는 더욱 높아질 거라 예상되죠. 수정 지팡이로 보이는 스크린샷이 하나 공개되었는데 기존의 마나 지팡이가 공개된 스샷이 이미 있었기 때문에 마나 지팡이와 수정 지팡이가 공존하는 방식일 수도 있겠다는 의문이 듭니다. 실제 역사에서는 2002년 8월 마나의 지팡이가 없어지고 수정 지팡이가 생겼었죠. Meditation 마법이 있는 걸로 보아 후에 추가된 immune이나 counter magic 등의 마법도 추가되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스크린샷과 같이 공개된 가이드 영상을 보면 편의성을 대폭 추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도를 일일이 구매하지 않아도 되고 비대면으로 혈맹 가입이 가능하게 바뀌었죠. 오픈이 다가옴에 따라 정보가 조금씩 풀리는 모양새입니다. 좀 더 적극적인 소통으로 멋진 운영을 보여주기를 고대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